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신라시대에 비티에스가 있었다면 어땠을까? 압도적인 실력, 완벽한 비주얼, 그리고 온 국민의 사랑. 실제로 그런 인물이 있었습니다. 김사다함. 이 소년은 십오 세에 전쟁 영웅이 되고 십칠 세에 전설이 된 신라의 슈퍼스타입니다. 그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외모 성품무의 삼박자를 완벽하게 갖춘 국민 화랑입니다. 왜 비티에스 같은 최고의 아이돌과 비교하냐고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압도적인 실력에 겸손한 인품, 그리고 국민적 사랑까지. 비티에스가 전 세계를 감동시키며 이게 진짜 아티스트구나 싶게 만든 것처럼 신라 백성들도 사다함을 보며 이 소년이 진짜 화랑이구나라고 느꼈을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사다함이 이 모든 걸 십오 세에 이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김사다함의 일대기를 통해 천오백 년 전에도 완벽한 청년 리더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이천이십오 년 현대와 얼마나 닮아 있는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삼국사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풍모가 깨끗하고 외모가 준수하며 지기가 드높았다.
여러분, 이 문장 좀 보세요. 그냥 잘생겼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정말 대단한 찬사거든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풍모가 깨끗하다. 이건 단순히 얼굴이 깨끗하다는 게 아니에요. 한문에서 청정이라는 말은 맑고 깨끗하다는 뜻인데 이건 외모만이 아니라 분위기까지 포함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서 있으면 주변이 맑아진다. 존재 자체가 청량하다는 뜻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아우라가 있다, 품격이 있다는 거죠. 둘째, 외모가 준수하다. 이제 진짜 외모 얘기예요. 용모가 뛰어나게 아름답다는 뜻이죠. 한자를 풀어보면 용이는 얼굴과 몸가짐, 수미는 빼어나게 아름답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굴만이 아니라 체형, 자세, 걸음걸이까지 전부 완벽했다는 겁니다. 키도 크고 이목구비도 훤칠하고 체격도 좋았을 거예요. 당시 화랑은 외모도 중요한 선발 기준이었어요. 왜냐하면 화랑은 청년들의 롤모델이었거든요. 셋째, 지기가 드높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뜻과 기개가 높다는 뜻입니다. 한자를 보면 지기는 뜻과 기운, 앙양은 높이 올라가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생각이 깊고 포부가 크다는 거예요.